안녕하세요. 불패신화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생바 준비해서 성공까지 편 삼 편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생바, 어, 생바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생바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사실 조금 민감하신 부분들도 있고 관심이 많으신 부분들도 있고 굉장히 좀 다양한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댓글을 조금 설명을 잠깐 드리면은 대부분, 어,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댓글을 많이 주셨는데, 생바는 사실 상당히 좀 어렵다, 이렇게 대부분들이 판단을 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아니 생바는 자기가 지금 밑바닥까지 가서 할 게 없어서 생바를 한다거나 정말 빚에 허덕여서 생바를 한다, 그러니까 생바를 하지 돈 고정 수입이 있으면 왜 생바를 하냐 이러신 분들도 계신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생바는 여유가 있는 분들이 하는 겁니다. 여유가 있는 생바라는 개념 자체는 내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고정 수입이 있으면 더 좋고, 고정 수입이라는 거는 집세만 나오더라도, 그리고 어느 정도 자본이 있는 상태에서 어떤 사업을 준비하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파리바게뜨 빵집을 차렸어. 그럼 삼억이 들어가. 그럼 삼억이 들어가면 한 달에 얼마를 벌죠? 요즘에 뭐 삼억 주고 차려도 한 달에 뭐 오백만 원도 못 번다고 하는데, 오백만 원을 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나는 생바를, 생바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생바도 내가 일억을 만약에 시드를 준비를 해서 한 달에 얼마씩을 벌겠다, 이렇게 계획을 잡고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전 생바 때 내가 사업을 하듯이 어떤 굉장히 치밀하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그것이 생바입니다. 그것이 생바다. 그리고 그 전에 시뮬레이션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내가 승률이 오 할 이상은 나오고, 어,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는 내가 생바가 가능하겠다. 그리고 어느 정도 여유도 있고, 그래서 이걸 비즈니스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지, 생바는 완전히 자기가 밑바닥까지 내려갔는데 생바를 해서 다시 구제를 받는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절대로 못 이깁니다. 그런 분들은 생바 하지 마세요. 백 퍼센트 필패합니다. 필패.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생바는 어떤 생바의 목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어떤 라이프 사이클을 바꾸고 기존의 삶이 굉장히 지루하게 흘러가고 있을 때 무엇인가 내가 해외에서 거주를 하면서 다른 비즈니스를 시작을 해서 뭔가 전혀 새로운 어떤 생활에, 어, 생활을 만들어가는 그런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생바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아시겠지만 시간적 여유도 많고 취미생활도 가능하고 단기간에 고수익이 날 수도 있고 실제로 이제 생바가 성공한다면 그런 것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 사실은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분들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지금 제가 보면 댓글에 대한 대-, 답글을 안 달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다 좋은 글들이라서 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얼토당토 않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답변을 달지 않습니다. 특히 온라인 관련은 온라인은 백 퍼센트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온라인 하지 마시고, 저는 하지도 않고 관심도 없고 그 다음에 싫어한다. 온라인 쪽은. 그러니까 그쪽은 아예 질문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하지 마세요. 절대로 하지 말아라. 오로지 오프라인 카지노에서 내가 일 대일로 싸워서 이기는 것만이 가장 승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접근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 강의를 그대로 이어서 준비사항, 준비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사항, 가장 중요한 것이 장소 선정 및 수회 테스트 답사, 적응 가능성 파악. 가장 중요하다, 이것이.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필리핀을 가야, 필리핀에서 생발한다 라고 했는데 필리핀 문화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 안 맞아 나랑. 가시지 마세요. 절대 안 된다. 제가 생바에 대해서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린 적도 있고 글을 쓴 적도 있는데, 생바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적응 가능성입니다. 적응 가능성. 내가 여기 이, 이 나라에 적응할 수 있는지, 음식에 적응할 수 있는지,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카지노를 제가 상대해가지고 돈을 따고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거기를 내가 가는 이유는 뭐냐면 그곳이 여기보다 낫기 때문에 가는 건데, 여기보다 안 좋아. 환경도 안 좋아. 안 맞아, 나랑. 음식도 안 맞아. 왜 가요, 거길? 가지 말아야지. 절대로 안 된다. 장소 선정 및 그 다음에 이 적응 가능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선정 및 수회 테스트를 답사해야 된다. 여러 번 가셔야 돼요. 한 번 가지고 안 됩니다. 최소한 다섯 번 이상, 다섯 번 이상을 가서 답사를 하시고 테스트를 하시면 내가 여기서 생발할 수 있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실 수 있겠죠. 한 달 정도 가 계시는 것도 아주 좋다. 저는 한 달 정도 가면서 적응 가능성을 그대로 한번 파악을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 번으로 했죠. 일 번을 준비사항에서 첫 번째는 적응 가능성 파악, 장소. 그 다음 두 번째는 개인 및 파트너 선정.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시작을 할 때, 준비할 때 이거를 먼저 준비를 하고 시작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장소는 일단 우선이 돼야 되는 건 맞지만 내가 혼자 할 것인지 아니면 파트너를 선정할 것인지, 가급적이면, 가급적이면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파트너랑 가셔야 됩니다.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파트너랑 반드시 가야 된다. 반드시. 이유는 아시겠죠? 같은 목적이 아닌 친구랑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친구는 게임을 안 하고 나는 게임을 해. 근데 생바를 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같은 목적으로 같이 최, 가장 좋은 거는 예를 들어서 생바를 하러 갔는데 둘이 오천만 원씩을 댔어. 오천, 오천. 그래서 또 그걸 묶어가지고 펀드를 만든 거예요. 아예 펀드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천씩 시드를 가지고 나눠서 해보자. 그 다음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게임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해보자. 윈컷 로스컷은 이렇게 정하자. 그리고 한 명이 말을 안 들으면 모가지를 따자. 목을 따가지고라도 끌고 나오자. 이렇게 약속을 하는 파트너가 있었을 경우에 성공률이 상당히 높다. 이 생바는 실패하는 요인 중에 하나는 뭐냐면 혼자 하기 때문에, 개인. 혼자 할 경우에 많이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혼자서는 심리적으로 부-, 이게 안정이 안 되기 때문에 한, 반드시 한 번은 위기가 오고 그걸 그 극복하기가 힘들다. 저도 혼자 해봤기 때문에 이 기분을 굉장히 잘 알거든요. 아마 혼자 지금 생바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해보셨던 분들도 있는데 많이 실패하셨을 거예요. 혼자 하실 경우에는 만약에 굳이 혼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면 주위의 환경을 좀 많이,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곳으로 이 적응 가능성을 좀 파악을 하셔서 그쪽으로 준비를 잘 철저히 진짜 뭐 예를 들어서 가서 취미 활동할 것까지 아주 철저하게 시간도 아주 그냥 빡빡하게 해가지고 철저하게 이렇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할 경우는 조금 어렵다 근데 사실.
그 다음 세 번째, 현지 생활 계획, 라이프 사이클 구체적으로 짜야 되는데, 현지 생활 계획은 정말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이게 처음에는 좀 지켜지거든요. 이게 사실 예를 들어서 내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카지노를 갔다가 게임하고 나와서 그 다음에 씻고 뭐 골프를 치러 가든지 아니면은 뭐 운동을 하러 간다든지 뭐 이런 계획을 짭니다. 처음에 조금 처음엔 좀 해요. 이거 원래. 근데 점점 점점 무너지죠. 왜? 처음에 계획했던 이 윈컷 로스컷을 못 지키거나 아니면 시간컷을 못 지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무너집니다, 사실. 그래서 이거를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는 사실은 파트너가 있긴 있어야 돼, 이게. 여자든 남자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저는 부부가 가는 거는 아주 적극적으로 찬성한다. 부부. 부부가 할 경우는 그래도 성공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부부나 연인이 할 경우는 아주 환상적이겠죠. 어쨌든지. 그래서 이런 현지 생활 계획을 취미에서부터 식사 뭐 이런 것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계획하셔야 됩니다. 중요하다. 그 다음에 현지 커뮤니티 가능성도 보셔야 되는데, 이제 특히 뭐 한인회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생활의 어떤 커뮤니티, 뭐 골프면 골프 동호회 뭐 이런 게 되겠죠. 조기축구회. 마닐라에도 조기축구회가 있고 다 있어요. 굉장히 많다. 이런 커뮤니티가 많습니다. 되게. 그래서 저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 현지 커뮤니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이제 마카오 같은 경우는 조금 이런 것들이 좀 쉽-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한번 잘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 중요한 취미 생활 및 자기개발 계획. 이게 되게 중요하다 이거. 저는 어떻게 했냐면 예를 들어서 생바를 하면서 골프를 많이 쳤는데 골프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레슨을 받기 때문에 그 시간에는 어쨌든지 가야 되니까 게임을 끊고 일단 거기 가서 레슨을 받고, 제가 이제 목표했던 게 이제 처음에는 이 타수를 줄이는 걸로, 실제 필드에서 타수를 줄이는 그런 목표를 딱 세워가지고 내가 타수를 이만큼 줄이자, 그렇게 해서 굉장히 좀 나름대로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뭔가 이 생바가, 생바도 같이 생활이 되면서 뭔가 자기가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이런 건 반드시 있어야 된다. 반드시. 그냥 술 먹고 흥청망청 사는, 살아가지고는 절대로 생바에 못 이겨요. 이거 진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취미를 잘하든지 아니면 내가 살사를 진짜 좀 제대로 추고 싶다. 열심히 하셔가지고 살사를 하시던가. 아니면 내가 진짜 뭔가를 공부를 해가지고 뭐, 무언가 뭐 자격을 취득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나라에서 다시 대학을, 대학 공부를 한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조금 구체적으로 좀 계획을 잡으시는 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 생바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방탕해져요. 방탕해진다 아주. 그래서 그 방탕해지는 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자기 개발을 늦추지 않아야 된다. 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니면 시간이 날 때마다 여행을 가시는 것도 좋아요. 저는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특히 주변 국가 여행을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간다든지 돈을 많이 안 들여서 갈 수 있거든요. 충분히. 그래서 내가 이번에 여기에서 뭐 대신에 있는 동안에 뭐 몇 개 도시를 이상을 내가 가봐야겠다. 뭐 그런 계획을 좀 잡으신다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취미라든지 자기개발 계획 반드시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숙소 및 생계비 준비 및 비용 산출. 이거는 이건 되게 현실적인 부분이죠. 사실 현실적이다. 요거는. 근데 제가 이 현실적인 비용을 저, 이런 거를 처음에 얘기를 안 한 이유는 뭐냐면 이게 훨씬 중요하다. 위에 게. 위에 게 훨씬 중요하다. 이것들이 되지 않으면 일 번부터 오 번 안 되면 이 밑에 다음 거 필요 없어요. 이건 현실적인 계획이기 때문에 일 번부터 오 번이, 오 번을 내가 할 수 있는지를 먼저 파, 자기 스스로한테 물어보라. 일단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적응 가능성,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다 해보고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숙소는 어, 어느 정도 들고 생계비를 어느 정도 드는지 그거에 따른 비용 산출을 해서 내가 예를 들어 한 달에 이백만 원이 든다. 그러면 내가 최소한 생바로 해가지고 얼마 이상 벌어야 되잖아요. 그죠? 오백 이상을 번다든지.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이 비용 산출과 타산이 맞는지를 따져봐야 된다. 근데 똔똔이거나 굳이 어떤 한국에서 사는 삶보다는 더 떨어진다. 그러면 굳이 생바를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조금 현실적이죠. 기존 승률을 체크한다. 기존 승률이 내가 너무 승률이 떨어져. 내가 뭐 사할도 안 돼. 막 그냥 자기가 게임할 때 항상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기의 승패를 꼭 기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되게 좋은 습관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먹, 먹고 먹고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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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먹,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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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죽고 이렇게 가는지 그 패턴을 자기가 봐야 돼요. 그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 이 승률을 체크하면은.
그래서 이 예를 들어서 먹고 먹고 죽고 먹고 먹고 죽고 이렇게 가는 패턴에서는 내가 죽는 패턴을 미리 파악을 했다가, 아, 내가 이럴 때 많이 죽는구나. 그럴 때는 배팅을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의 승률을 반드시 체크해 보시고 그 생바를 가실 때는 육 할 이하, 이하로 떨어진다. 만약에 승률이 그러시면 주-, 하시면 안 됩니다. 생바. 그렇게 해서 이길 수가 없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느 정도 자기가 게임에 대한 자신감이 올라오고, 아, 이 정도면 내가 생바를 해도 어느 정도 내가 나와의 약속을 지키면서 했, 했을 경우에 가능하겠다라고 판단이 들 겁니다. 그럴 때 생바를 하셔라. 그래서 기존 승률을 체크하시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배팅 전략 수립. 이건 당연한 거죠. 배팅 전략 수립은 제가 다시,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굉장히 그 본인한테 맞는 거를 세워야지 남들이 하는 거 따라가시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된다. 남들이 이렇게 하니까 나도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배팅은 특히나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절대로 다릅니다. 이게 제가 하는 어떤 배팅 전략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따라오기 어려워요, 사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 예? 그래서 이 배팅 전략은 상당히 어렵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본인한테 맞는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자금관리 계획은 당연하겠죠. 자금관리 계획은 관리를 잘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금 관리를 어떻게 하실 건지 두 분이서, 파트너가 있으시면 두 분이서 같이 계획을 잘 짜서 비용 산출, 수익, 그 다음에 수익이 났을 때 어떤 식으로 운영할 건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금관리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모든 건 기록으로 남겨놓으시는 게 좋다. 엑셀로 관리를 하시면 그 다음에 자기의 승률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게임 일지라 그래가지고 몇 월 며칠 날 게임을 했는데 그때 승패는 어떻게 됐고 어떤 그림이 나왔는데 어떻게 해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땄을 때 이렇게 땄고 어떨 때 죽을 때 이렇게 죽었다. 같이 게임한 사람은 누구였는데 그 옆에서 계속 그냥 뭐 코를 후벼대갖고 아주 신경 쓰여서 게임을 못했다. 이런 것들까지 다 적어놓습니다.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금관리 계획에 돈을 따고 잃고도 중요하지만 그날의 일지 같은 것들은 꼭 기록을 하셔야 된다. 게임 일지는 반드시 기록하십시오. 반드시. 게임 일지를 기록을 해서 복귀를 안 하면 게임이 늘지를 않는다. 그래서 자금관리 계획 플러스 일지를 반드시 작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만 해도 사실은 이거 다 지키면은 성, 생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거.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다음 나라별 특징을 알아봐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어, 내일 이어서 나라별 특징 아주 구체적으로 나라별 카지노라든지 지역별 특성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불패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